어? 어? 벽에 닿을 때 D키를 누르면서 점프 앞키? 아, 아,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. 모르겠다. D키랑 점프 따닥? 어, 어. 손이 아파요, 손이 아파. 아. 나 지금 몸이 움직여. 옛날에 카트라이더 할 때 느낌이야. 아! 조금만 낮게 만들지. 조금만 낮게 만들지. 아. 제자리 뛰기야. 스물네. 부끄러워. 와. 이게 사람 미치게 하거든. 될까 말까 하니까. 이거 만든 사람 누구냐? 닉네임 풀어라. 아, 그래요? 뒤에도 뉴트럴이에요?